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아름다운 바다와 크고 작은 섬들이 장관을 이루는 대한민국 대표 해양 관광도시 여수입니다. 여수하면 세계 최대 규모의 석유화학단지가 있어 호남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도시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곳에 최초, 첫 번째로 들어서는 복합 업무단지 지식산업센터가 드디어 찾아옵니다. 여수, 순천, 광양 지식산업센터 시대를 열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 모두가 기다려온 올인원 비즈니스 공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가 지닌 특별한 프리미엄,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이곳은 여수의 경제중심 국가 산업단지 진입로 앞입니다. 이곳에 바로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가 들어서게 되는데요. 산업단지까지 얼마나 가까운지 직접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정말 가깝지 않나요? 국가산업단지는 세계 일 위 석유화학단지이자 연매출 팔십삼 조, 폭발적인 개발 이슈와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모두 지닌 곳인데요. 여수의 대표 기업인 엘지화학과 여천 엔씨씨 등이 바로 코앞에 위치하고 있어 입지적으로도 매력적이죠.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오 층 규모로 근린생활시설 십사 호실, 지식산업센터 백칠십삼 호실, 업무시설 백십 호실이 조성되는데요. 그동안 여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제조공장, 사무실, 섹션 오피스를 아우르는 완벽한 시스템을 갖춘 비즈니스 공간으로 탄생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지식산업센터가 정확하게 뭔지 아직 생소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지식산업센터는 과거 아파트형 공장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제조업뿐 아니라 지식산업과 정보통신산업 등 다양한 기업들의 효율적인 업무 지원을 위해 복합적인 시설을 갖춘 곳을 말합니다. 최근 일 인 창업부터 제조공장까지 다양한 업종이 입주할 수 있는 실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구조와 휴식공간, 상업시설까지 제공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각광받는 이유는 바로 비규제 투자 상품이라는 점인데요. 저금리 시대와 강력한 부동산 규제로 인해 새로운 투자처를 찾는 사람들이 규제가 적은 지식산업센터에 눈을 돌리며 반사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수도권에서는 지식산업센터 열풍이 대단한데요. 수요가 많은 서울 성동구, 영등포구, 강서구 가양동 일대 지식산업센터들은 분양가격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만 원을 넘어섰지만 매물이 없어 팔지 못할 정도라는데요. 지식산업센터는 부동산 규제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무제한 전매가 가능하며 아파트, 오피스텔, 생활형 숙박시설과 달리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취득세, 재산세 감면은 물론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세제 혜택과 각종 금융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최근 지식산업센터가 투자자와 실수요자들에게 모두 각광받고 있지만 이곳만이 지닌 특별한 투자 가치를 꼼꼼하게 따져봐야겠죠. 여수하면 빼놓을 수 없는 형제도시 순천과 광양, 자동차 삼십 분대로 오갈 수 있는 하나의 생활권이라 할 만큼 산업, 주거, 생활을 공유하고 있는데요. 칠 년간 여수, 순천, 광양의 사업체만 이십이 퍼센트 넘게 증가, 전남의 산업 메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업의 메카인 여수와 순천, 광양에 없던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가 생기는 만큼 희소성 프리미엄은 어마어마하겠죠. 또한 아시아 최대 규모 산업단지에는 엘지화학, 지에스칼텍스, 여천 엔씨씨 등 총 이백구십일 개의 기업과 약 이만 오천여 명의 종사자가 있어 지식산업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탄탄한 배후 수요 프리미엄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여수 산업단지의 활황으로 인한 공장 증설과 협력업체 증가, 전남 광양권으로 포스코, 롯데케미칼 등 대기업의 공장 건립 등 다양한 개발 호재 이슈를 지니고 있는데요. 앞으로 국가의 신산업인 이 차 전지, 수소에너지 등 관련 투자가 계속해서 진행되는 만큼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가 여수의 비즈니스 랜드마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의 또 하나의 프리미엄, 여수를 넘어 순천 광양을 빠르게 잇는 준비된 교통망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 여수공항까지는 칠 분, 케이티엑스 여천역까지는 자차로 오 분 거리에 있어 타 지역 이동이 편리한 건 물론 율촌 제일 산업단지 십오 분, 포스코 이십 분 등 산업단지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십칠 번 국도 여수 산단로를 이용해 순천 광양까지 도심 곳곳은 물론 시내외를 빠르게 연결하는 쾌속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모두가 기다려온 여수의 첫 번째 지식산업센터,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는 어떤 모습으로 탄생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업무와 여가를 한자리에서 즐기는 원스톱 복합단지 설계와 입주자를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주차 걱정 없는 여유로운 주차 공간과 지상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드라이브인과 화물 승강기를 갖춘 편리한 물류 시스템이 적용되며 용도와 규모에 따른 공간을 선택 활용할 수 있는 섹션형 오피스, 또한 일상에 지친 피로를 풀어줄 샤워실, 식음료, 편의점, 은행, 병원 등 입주자의 편의를 위한 다양한 근린생활시설, 탁 트인 전망과 녹색의 푸르름을 느낄 수 있는 옥상 정원까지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한 최상급 프리미엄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최적의 입지, 차별화된 상품, 풍부한 수요, 삼박자를 모두 갖춘 여수 최초의 지식산업센터 골든게이트 여수 비즈밸리. 비즈니스와 투자의 성공을 동시에 이루고 싶으시다면 완벽한 경쟁력을 갖춘 이곳 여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